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자, 이월 십육일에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국 증시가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했는데 특히 어, 코스닥이요, 어, 많이 상승했습니다. 사 점 오오 퍼센트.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록적인 상승인데요. 자, 무려 사 점 오오 퍼센트나 상승했고요. 코스피는 일 점 구구 퍼센트, 거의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네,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에서 나옵니다. 자, 이거는 나스닥 백의 차트인데요. 나스닥 백입니다. 화살표를 이렇게 위를 향한 화살표를 어, 제가 여기다 그려놨죠. 보십시오. 나스닥이죠. 어, 나스닥 인덱스를 사면 되겠죠. 예, 그렇습니까? 여러분, 나스닥에 들어가 있는 수많은 기술주들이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를 이끌고 있는 대장주들, 자, 테크 관련주들. 어, 나는 개별주는 못 사겠다. 그럼 인덱스를 사면 됩니다. 나스닥에. 자, 이거 보면 사면, 보고 사시면 돼요. 자, 화살표 친 자리가 전부 매수 찬스입니다. 어, 켈트너 센터라인이고요. 자, 여기는 굉장히 멋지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일인데, 어, 어떻습니까? 상승 트렌드 라인의 하단 채널이죠. 예, 밟고 뛰는 자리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너무 멋지죠? 자, 지금은 만 육천 찍고 만 사천오백까지 밀려 있습니다만 상승 추세가 완전하게 아직 끝나진 않았다. 멋집니다. 자, 전세계 대장주 애플이죠. 애플. 애플 한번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구글입니다. 하, 굉장합니다. 자, 구글, 애플, 뭐 이 두 종목만 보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구글, 애플 주주분들, 어, 너무 대단한 주식이고요. 버리지 마십시오. <laughs> 아직 안 끝났다. 영이 하나 뒤에 더 하나, 하나씩 더 붙어도 이상할 게 없는, 자, 전세계 대장주급 종목들입니다. 자, 반면에 자, 코스피 월봉을 한번 보실까요? 코스피 월봉. 자, 지금 반등이 나오는데요. 자, 어, 반등이 나오는 구간은 뭐 여러 가지 지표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어, 요 트레이딩 뷰 닷컴에서 보시면은 반등이 나오는 자리가 희한합니다. 자, 보시면, 자, 어, 여기죠. 어떻습니까? 상승 트렌드 라인에 예, 바닥권에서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육백오십 정도 되는데, 예, 거기서 이렇게 뛰고 있네요. 자, 묘한, 예, 그림이고요. 자, 얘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어, 월봉이고요. 자, 그 다음에 주봉으로도 한번 보시고요. 어, 많이 내려왔습니다. 뭐 더 내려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내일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 아무튼 증시에 뭔가 좀 불확실성이, 어, 제거가 되면서, 자, 그렇죠. 푸틴이, 예, 그렇게 뭐 머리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예, 그렇죠. 예, 전쟁을 뭐 누구 좋으라고 전쟁을 일으키겠어요, 여러분요. 자, 전쟁이 물론 그렇게 쉽게 일어나지도 않겠습니다만, 자, 그러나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죠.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고, 자, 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그 좀 그 특징적인 종목들도 몇 종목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얘는 디비아이텍이고요. 좋아 보이고 여전히요. 자, 컴투스. 자, 컴투스 좋습니다. 자, 버리면 안 된다. 자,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다. 어떻게 보면. 자, 여러분, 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에, 한국 증시의 그 대장으로 군림한 종목이 몇 종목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엘지생활건강, 자, 그 다음에 뭐 다음, 에, 카카오, 뭐 네이버 이런 종목도 있겠고, 자, 컨텐츠 관련 종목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 티비 같은 플랫폼 관-, 관련 종목도 있을 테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여러 종목들이 있겠죠. 게임 회사들, 엔씨소프트도 있었고, 에, 그 다음에 전기차 관련주들 있죠. 최근에 증시에, 에, 뭡니까? 분할을 해가지고 들어왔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 뭐, 그 다음에 이차전지 관련주도 포항에도 회사가 많습니다. 오늘도 그, 그 공장 옆으로 제가 지나왔는데, 에코. 예, 그렇죠. 에코로 시작되는 종목들 있죠. 전기차, 배터리, 양극재, 음극재, 예, 그다음 분리막, 그 다음에 뭐, 그, 하여튼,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 많습니다. 자, 아무튼, 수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자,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이끌어갈 종목들은 뭐가 될까요, 여러분요? 자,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작금의, 예, 어떤 그 전세계 그 증시라든가, 어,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것은 뭔가요, 여러분요? 한마디로 정의를 내리자면 친환경이죠, 친환경. 자, 이거를 이제 좀 다른 말로 표현을 하자면, 예, 뭡니까? 자, 친환경 에너지죠. 친환경 에너지. 뭐 태양광, 태양열, 풍력, 지열, 뭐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아무튼 다른 말로 하면 탈, 어, 탈화석 연료, 그렇죠? 탈석유입니다. 석유, 탈원유, 어, 그 다음에 탄소 중립, 뭐 이런 말로도 표현이 되고요. 아무튼 어, 알이백이라는 말도 있죠. 그렇죠? 알이백, 알이백. 그래가지고 음, 아무튼 재생 그 에너지를 가지고 어, 공장을 돌리느냐. 아, 그래서 이제 뭐, 어, 서구권에 우리가 그 보고 있는, 어, 리딩 컴퍼니들 있죠. 예를 들면 뭐 구글, 애플, 뭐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어, 수많은 기업들이 있는데요. 자, 놀랍습니다. 걔네들은요 이미 자, 알이백을, 어, 완벽하게 준비를 마쳤거나 이미, 어, 재생에너지만으로, 에, 자사의 모든 공장들을 돌리고 있더라고요.
어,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요. 어떻게 보면은요. 자, 양키들이요, 유대인들이 어떻게 보면 예, 그게 무서운 겁니다. 그게 무서운 거예요. 예, 자신들이 트렌드를 만들고, 자, 유행을 창출하고요. 단순히 유행이 아니고요. 자, 예, 반강제적인 어떤 예, 구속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네들이 만든 게임의 룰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자, 그 룰이 내가 싫으면 안 따라가면 그만 아닙니까? 한국의 현대차, 어, 삼성 반도체, 울산에 있는 수많은 어, 굴뚝으로 연기를 내뿜는 에, 어떤 업체들이 있나요? 어, 석유 정유 업체들, 화학 업체들 맞습니까, 여러분? 철강, 어, 제지 맞습니까? 그 다음에 뭐 또 뭐가 있나요? 자, 시멘트, 어, 대표적인 굴뚝 산업들이죠, 여러분. 에, 굴뚝으로 뭐가 나옵니까? 탄소가 배출됩니다. 탄소가. 자, 그런데 앞으로는 그런 업체들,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업체들이 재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재미가 없는 게 아니고, 어, 조금, 어, 뭐랄까요? 어, 비약을 하자면, 어, 생존에, 에, 기업이 생존할 거냐 아니면 도태되느냐, 어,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놓였다는 겁니다. 자, 표면적으로는, 어, 캠페인이에요. 어, 캠페인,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 거기 들어와서, 에, 그네들의, 어, 게임의 룰을 따르는 것이 뭐 아직까지는 강제적은 아닙니다. 그 맞습니까, 여러분? 알이 백이라는 게. 자, 그런데, 에, 표면적으로는, 어, 강제성이 없지만, 아, 그 룰을 따라가지 않고서는, 어, 기업의 존폐마저, 어, 걱정을 해야 되는 처지가 됐다. 한국, 한국에 있는 그 공장들 그리고 기업들이요, 어, 굉장히 많이 불리합니다. 불리해요. 그래가지고, 에, 이미 서구권, 특히 미국이라든가 북미권, 그 다음에 유럽은요, 어, 여기에 대해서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미 그네들에게 유리한 룰을 만들어 놨습니다. 게임의 룰을. 자, 그리고, 어, 표면적으로는 자, 그네들이 만들어 놓은 게임의 룰에, 어, 따를 것이냐 아니면, 어, 독자 노선을 갈 것이냐, 아, 니들이 아, 알아서 결정을 해라, 이렇게 자율성을 부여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네들에게 합류를 하지 않으면 더 이상, 에, 글로벌 무대에서 뭐가 없습니까, 여러분? 예, 파이를 나눠 가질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큰일 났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어, 한국의 어떤 그, 에? 정부라든가 지자체 너무 준비를 소홀히 했고요. 자, 그 다음에 기업들, 어, 수출하는데 굉장히 큰 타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국은, 어, 그동안에 수출을 주도했던 그 업종들이 대다수 여기에 걸려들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어, 뭐 무슨 얘기를 하다 이렇게 왔는지 모르겠는데, 자, 그래서 앞으로는요, 우리가 어, 성장주를 어디에서 찾아야 되느냐, 막 화두를 여기에 한번 집중해 보는 것이죠. 자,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어, 고성장이라는 어떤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예, 그렇죠. 드라마틱하게 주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기업들이, 예, 뭐가 될 것이냐. 아, 어, 이러한 어떤 전 세계적인 어, 메가 트렌드를 염두에 두고 주식을 아, 발굴하는 게 필요하겠죠. 맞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자, 대기업 집단에서도 뭐 이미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삼 년 전부터요, 어, 전사적인 차원에서, 어, 이러한, 어, 친환경 물결을, 어, 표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케이 관련주들 한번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컴투스, 네오위즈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런 회사들의 어떤 전망이 밝다는 것은 단순히, 어, 지금 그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촉발된 뭐 엔에프티나 뭐 메타버스만, 어, 해당되는 게 아니고, 자, 이러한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공통적인 특징이 뭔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게임 회사들, 그렇죠? 소프트웨어, 어, 컴퍼니. 자, 이런 회사들은 어떻습니까? 자, 여기 포항에 지금 그 포스코가 있고 포스코 캠텍도 있고 뭐 그렇죠. 여러 제철 그 뭐 철강 회사들, 울산만 가도, 어, 석유화학 관련해 가지고, 어, 중화학공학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강원도 쪽으로 가면 뭐가 있나요? 어, 굴지의 시멘트 업체들 있죠. 어, 자, 그런데 자, 그런 회사들이 앞으로 영원히 승승장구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어렵습니다. 어, 점점 더 많은 난관에 직면할 수밖에 없, 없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 미래지향적인 업종은 더 이상, 어, 어, 그러한, 어, 과거의 산업 카테고리 내에서 탄생할 수 없다는 얘기죠. 새로운, 예, 새로운 어떤, 어, 뭐랄까요, 주인공들이 예, 세상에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한 관점에서, 어, 종목들을 발굴하는 노력이 지금 필요하다. 자, 거기에 지금 레이더망에 걸려드는 것이 지금 보시면, 어, 바로 이런 업체들입니다. 자, 그래서, 아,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어, 단순히 게임을 만드는, 예, 그렇죠, 그런 회사들이 아니고, 어, 어, 세계적인 어떤 친환경 흐름에 걸맞는 회사들이, 아, 될 수 있다. 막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어, 테스나 기가 막히네요. 테스나 앞서 보셨던 뭐 애플이나 구글에 못지 않습니다. 지금요 상승 각도가, 어, 센터라인 튀는 것, 에, 뛰는 것도 너무 멋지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로보티즈. 자, 그 다음에 얘, 얘, 얘는 뭔지 모르겠고요. 골드네요. 자, 에스케이텔레콤이고요.
네, 알에스 오토메이션이죠. 알에스 오토메이션. 자, 한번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봉 한번 보실까요? 네, 주봉을 보시면 자, 트렌드가 상승 트렌드로 바뀌었습니다. 완만하게, 완만하게 계속, 어, 트렌드를 우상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자, 얘는 티피씨고요. 네, 좋습니다. 자, 지넥스텍. 자, 그 다음에 텔레칩스. 예, 굉장하죠. 여기 저 월봉상 여기 트렌드. 예, 그렇죠. 슈퍼 트렌드, 상승 트렌드 라인에 예, 정확하게 뛰고 있죠, 여러분. 한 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이거 뭔가요, 도대체? 이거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이거를? 자, 여기서 육천팔백 원에서 왜 돌리느냐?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다만 그 라인에, 예, 그 지점에 뭐가 지나고 있느냐? 슈퍼 트렌드 라인이 지나고 있다. 월봉입니다. 월봉. 자, 버리면 안 된다. 텔레칩스. 강홀딩입니다. 강홀딩. 어떻게 보면. 자, 이지케어텍 비슷하고요. 네, 그렇죠. 키다리 스튜디오 마찬가지입니다. 보십시오. 자, 여기 뛰는 자리 한번 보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런 자리도 좋고요. 자, 로보로보 버리지 마세요. 예, 끝나지 않았다. 이제 시작한다. 예, 로봇 관련주들. 현대, 어, 현대차 그룹이, 어, 미국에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그 로봇 관련주를, 어, 구글마저도 버렸던 기업이죠. 너무 돈을 많이, 어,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던 기업이죠, 여러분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자, 그 구글마저도 포기했던 기업을 어디가 인수를 했나요? 예, 현대차 그룹이 데려왔습니다. 자, 그리고, 어, 거기에서 나오는 로봇들을 보면은, 예, 뒤로 까무러칠 지경입니다. 까무러칠 지경이에요. 유튜브에 보면 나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 이건 뭐 로봇이 아니고 그래픽 같아요. 컴퓨터 그래픽. 뭐 앞으로 구르고 뒤로 구르고 뭐 체조 선수처럼요. 에, 별의별 동작을 다 합니다. 그게 로봇의 현재 기술이 거기까지 왔다는 얘기죠. 자, 현대차 그룹이 무슨 일을, 어, 꾸미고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좀 두렵긴 합니다만은 자, 어쩌겠어요. 자, 그게 기술이라는, 예, 것이죠. 자, 씨제이 프레시웨이 새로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죠. 이거 어, 절호의 매수 찬스가 왔죠. 절호의 매수 찬스 보십시오. 자, 트렌드가 완전히 상방으로 바뀌었죠. 상승 트렌드로. 어, 기나긴 하락 트렌드가, 자, 구만 원대에서 시작된 하락 트렌드가 어디까지 이어졌나요? 자, 만 육천 원까지 빠졌습니다. 주가가. 이 하락 트렌드가 보이시죠? 자, 그리고 최근에, 최근에 트렌드가 상승으로 바뀌었다. 자, 그리고 여기, 예, 이렇게 뛰는 자리 나오죠. 눌림목이죠. 소위 말해서 이만 오천 원. 절호의 매수 찬스다. 자, 예, 다시금 상승 트렌드가 시작이 됐다 하는 것입니다. 자, K푸드. 자, 비오곤이 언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랄까요? 그 K-웨이브, 그렇죠. 한류의 종착역은 뭐냐? K-푸드입니다. K-푸드. 맞습니까, 여러분? 에, 어, 그 사람의 혀라는 것이 너무도 어, 민감한 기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떤 음식에 맛들여지면은 영원히 바뀌지 않는다. 영원히 바뀌지 않는다. 자, 그래서 자, 어, 평생 치즈만 먹고요, 햄버거만 먹고, 에, 그렇죠. 어, 그렇게 하던 사람들이 뭐예요? 자, 한국의 김치 맛을 보고, 맞습니까, 여러분? 자, 한국의 에, 그 나물 맛을 보고, 에? 전통 음식 맛을 보면은요, 어때요? 다른 음식 다시 못 먹습니다. 예, 느끼해서 못 먹는다. 느끼해서 영원히 예, 한류의 팬이 될 수밖에 없다. 자, 그 종착역의 최종 병기 뭐냐? K-푸드입니다. K-푸드. 자, 그래서 자, 이런 회사들 잘 봐야 되겠죠. 지금 자, 씨제이 프레시웨이 한번 연구해 보세요. 이거 뭐 비트코인도 아니고. <laughs> 자, 여기서 어, 만 원 밑에서 거의 십만 원까지 한번 달렸는데, 자, 조정이 세게 들어왔습니다. 조정이 세게 들어왔는데, 예, 조정의 하락 국면, 예, 마무리 국면은 만 육천 원대인데 왜 거기서 돌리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지금, 어, 트렌드가 어, 다시금, 예, 바뀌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에코캡이죠. 에코캡. 자, 앞서 말씀드렸던 알이백 관련주입니다. 그렇죠. 알이백. 자, 그래가지고, 아, 요런 종목들. 자, 회사 이름에 에코가 들어간 종목들을 잘 보시라. 자, 그 다음에 뭐 에너지라든가 솔루션이 들어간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나요? 자, 한화 솔루션 있죠. 한화 솔루션. 그 다음에 자, 현대 에너지 솔루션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자, 자, 현대 에너지 솔루션이죠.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자, 한화 솔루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 다음에 현대 에너지 솔루션, 자, 그 다음에 한화 솔루션이죠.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안 찍어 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자, 현대 에너지 솔루션이죠. 자, 트렌드가 바뀌고 있죠. 슬금슬금 주봉상 보시면 다시 진입할 찬스가 왔다는 겁니다. 주봉으로. 자, 그 다음에 대기업 집단들이 어, 뭐죠? 에, 이런 종목들을 하나씩 가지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특이하죠. 자, 엘지도 마찬가지, 현대도 마찬가지, 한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하는 그, 어, 사업은 조금씩 다른데요. 어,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습니다. 뭐죠? 친환경입니다. 친환경 에너지 쪽이다. 자, 그래서 현대 에너지 솔루션 한번 연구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얘는 한화 솔루션 보통주입니다. 자, 절호의 매수 찬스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내려왔죠. 여기까지. 자, 생명선투가 요 밑에 있는데, 자, 이 정도쯤에서 돌리고 있습니다. 자, 전 세계적인 어, 태양광, 어, 그렇죠. 패널 맞, 맞습니까, 여러분? 자, 태양광 패널 뭐 이쪽에서는 어, 거의 뭐 넘버원급 회사 아닙니까? 품질로 따지자면 예, 한화솔루션이죠. 한화솔루션. 그래가지고 어, 저도 어디서 에, 들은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자, 이런 종목들 한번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론 뭐 찍어볼 종목이 많습니다. 뭐 네오위즈, 뭐 오늘 뭐 어, 위메이드 뭐 비롯해가지고 그동안에 낙폭이 컸던 업체들이 굉장히 반등을 해줬는데 한 종목만 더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위메이드, 자, 맥스, 예, 위메이드 맥스 한번 보실까요? 위메이드 맥스. 자, 주봉으로 한번 보시면은 재미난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이거죠. 자, 그래서 네, 어, 위메이드 맥스 맞나요? 네, 위메이드 맥스. 아, 여기는 지금 그림이 어, 조금 에, 예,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 지금 그 돌리는 자리 있지 않습니까? 그 돌리는 자리요. 요게 뭐냐는 얘기죠. 여기서 이제 이만 천사백오십 원인데, 자, 여기서 왜 돌리느냐? 앞서 제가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뭐죠? 예, 그렇습니다. 어, 생명선 원입니다. 사십 라인입니다. 사십 라인 여기. 자, 그래서 사십 라인에서 정확하게 지금 돌리고 있다. 아, 요걸 한번 예, 보시고요. 보실까요? 그러면은 자, 이거를 이평선을 어, 사십으로 바꾸면 되겠죠. 한번 보실까요? 진, 진짜로 사백에서 주봉이 뛰는지 생명선 원에서 뛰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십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자, 보세요. 노랗게 음영 처리가 되어 있는 요 자리 있죠. 아, 거기서 뛰고 있는데 거기가 뭐냐? 생명선 원입니다. 생명선 원이에요. 자, 주봉으로 봤을 적에 자, 위메이드 맥스가 거기서 돌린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위메이드도 마찬가지인데요. 위메이드도 봐야 되겠네요. 한번 보실까요? 자, 위메이드. 자, 여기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 자, 얘는 뭐 거의 정확합니다. 보세요, 여러분요. 자, 생명선 그 원까지 주봉이 정확하게 내려와서 뛴다. 제가 하루 이틀 전에 말씀드렸죠. 내려올 만큼 내려왔다. 담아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맞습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끝났습니까, 여러분? 자, 저렇게 외봉 만들고 끝나나요? 이십사만 원에 위, 위메이드요. 자, 근데 이 회사 그 장국현 대표인가요? 그분 말씀을 들어보면, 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어, 난센스 같습니다. 아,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투자자들이 보기에는, 어, 저 사람 왜 저러지 하는 정도로, 에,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어, 이 위메이드가 그 발행한 위믹스라는 코인 생태계 있죠. 그렇죠, 여러분요. 암호화폐.
어, 이거 너무 어, 띄워주는 거 아닌가. 어, 게임 회사 그 씨이오가 왜 자사가 발행한 어, 위믹스라는 암호화폐 생태계에 대해서 저렇게 집착을 하는가. 어, 심지어 무슨 말을 했냐면 위메이드 장국현 대표가 어, 위메이드의 전부다, 위믹스가, 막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요. 그래서 암호화폐 쪽에서도 지금 위맥, 위믹스가 굉장히 지금 어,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 주식처럼요. 한번 지켜보시, 에, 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국내 그, 어, 게임 회사 가운데서는 가장 발빠르게 자, 글로벌한 무대에서 어, 뭡니까? 피투이 모델을 상용화해서 어, 정착을 시킨 어, 회사 가운데 하나가 위메이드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저 외봉으로 어, 절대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물론 쌍봉이 어디서 그려질지 우리가 아, 아, 알 수는 없습니다. 어디까지 주가가 반등할지는 모르겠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이십사만 원의 저, 어, 최고가가 지금 주봉으로 그려지고 있는데, 어, 저게 끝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자, 이 거대한 흐름이 피투이, 뭐 엔에프티, 메타버스, 자, 이러한 거대한 흐름이 어, 이제, 에, 본격 개화하는 시기라면 어떻습니까? 에, 반드시 위메이드의 저 이십사만 원에 그려져 있는 외봉은, 에, 한번 뚫려야 된다. 자, 그래서, 어, 더 높은 곳을 향해서 이 회사 주가가, 에, 한번 달려서, 그렇죠? 뭐 삼십만 원이든 사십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어, 더 높은 고점을 찍고, 에, 죽는 것이 어떻게 보면, 어, 뭐랄까요? 에, 바람이죠. 에, 그래서 자, 과연 그러한, 에, 행보가 위메이드에, 어, 에서, 어, 실현이 될 것인지, 어, 알 수는 없겠습니다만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시행착오가 있어야 되겠죠. 처음 하는 사업이고, 자, 그 다음에, 어, 회사 자체적으로도 뭐 여러 가지 딜레마가 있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에, 그래서 시장에, 에, 그런 어떤 비난을 감수하고, 에, 역풍을 좀 맞았는데 위메이드가 먼저 맞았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십사만 원에서 자, 어디까지 밀렸습니까? 에, 정확하게 에, 뭐 구만 원 중반까지, 구만 오천 원 근처까지 밀렸는데, 자, 밀릴 만큼 밀렸다. 자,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데요. 자, 과연 자, 고점을 다시 뚫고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향해서 위메이드가 다시금 달려갈 수 있겠느냐. 응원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회사들이 비슷한 그 맥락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지금 어, 생태계를 형성을 하고요. 어, 준비를 착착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멀리 내다보고요. 어, 이런 기업들이 단기간에 어떤 그렇죠, 주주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행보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어, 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내다보고 어, 긴 행보를 가지고 어, 로드맵을 완성해서 하나씩 차근차근 어, 조금 여유를 가지고 느긋하게 좀 더 뭐 그렇죠. 긴 안목을 가지고 사업을 어, 진행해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비오곤의 종가선 영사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